예, 그렇게 해가지고 네, 원 플러스 네, 그렇게 된답니다.
와.
그러면은 이제 저 하나하나씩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여성 옷은 지금 예, 요렇게 예, 예.
아니구나. 하나.
응? 헷갈리지 않나? 우리 다 입고 있어가지고.
그럼 검정색만 할까요?
그럴까요? <laughs> 아, 그럴까요?
<laughs> 네, 우리는 이렇게.
선생님 그냥 들고 계셔봐요. 요렇게 해서 세 개.
네.
네이비, 블랙,
블랙, 레드.
레드, 와인.
음, 버건디?
아, 버건디.
음.
예, 그렇게 해서 세 가지예요. 그래서 이십사만 팔천 원. 선생님, 이십사만 팔천 원.
네. 네, 두 벌이 가능해요.
그러니까 이십사만 팔천 원을 내시면 같은 색깔 두 개를 하셔도 되고, 예, 이렇게 세 개 중에 무조건 두 개.
네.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하셔도 네.
같은 색깔 겹치셔도 상관없어요.
네.
예, 근데 한 개만 나는 딱 이 검정만 필요하다. 그런 분들은 친구분들 섭외하세요.
<laughs>
어, 그렇게 해가지고 무조건 두 개.
네.
하나는 판매 안 된대요.
네, 네.
예, 그래서 그 회원님들 좀 그 저렴하게 입-, 입으시게 하려고 이렇게 기획상품 만드셨답니다. 이렇게 해서 똑딱이 단추 달려 있고요. 칠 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장일남 로고 붙어 있고, 그 다음에 뒷면은 조금 파였죠?
음, 저희.
음, 이렇게, 예, 조금 파였어요. 이렇게 해서 제일 그 많이 입는 원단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남성 거는
그 여성분과 커플로
많이 같이 보시고.
와인색으로 이렇게 해도 되고, 네, 입어도 되고, 아까 입었던 것처럼.
음, 저랑 같이 이렇게.
그리고 블랙으로도 충분히 입을 수 있고요.
음. 음.
뭐 화이트도 물론.
이렇게 세트로 입으면 예쁘겠네요, 선생님.
네,
저희.
그죠?
커플로 아무도 못 건드리게.
아, <laughs> 건들 사람이 많아서.
<laughs>
그거 아무도 못 건드리겠네.
어, 내 여자야 이러면서.
네.
이렇게.
어, 예쁘네요. 이렇게 세트로.
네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원 플러스 원이니까 컬러가 세 개잖아요.
어, 여기서 궁금증이 있는데요.
네 개.
여자 거 하나, 남자 거 하나 이렇게 사시면 안 되죠? 안 된답니다.
네.
<laughs> 무조건 같은 거, 남성 거 두 개, 여성 거 두 개, 이렇게 사셔야 된답니다.
네.
저, 저 같은 경우는 땀이 많아가지고 하루에 한 번밖에 연습복을 못 입거든요.
음.
음.
그럼 다음날 이거 빨 때 다른 거 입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.
그럼요. 그럼요.
음.
음.
땀이 없어도 그렇게만 입는 걸로.
<laughs> 그게 매너죠.
<laughs> 하루에 한 번씩만. 그럼요.
상대방에 대한 매너기 때문에. 어.
네, 이렇게 해서 옆, 옆면에 로고 이십사만 팔천 원. 네.
남자 셔츠도 똑같이.
저희가 보통 이 한 벌 가격에 지금 이번에 세일아 맞아가지고 원 플러스 원 하는 거거든요.
음.
그래서 새해 맞이해서
새해, 새해 맞이.
새해 맞이 원 플러스 원 기획 상품.
네.
음.
네, 근데 이게 원래 한 가격인데 지금 이번에만 특별히 두 개 해주시는 거예요.
어, 두 개로? 아, 네네.
네, 컬러는 세 컬러.
네, 요렇게 세 컬러. 네.
이게 행사 기간이 언, 언제까지인 거죠?
행사 기간. 아, 그렇지, 맞아.
아, 소진될 때. <gasps> 그러면 선착순이네요.
소진된. <laughs> 네, 그러네요.
네.
얼른 오셔서.
그러면은 한 분이 와서 우르르 사갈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럴 수도 있죠.
네.
대리점에 다 깔려 있죠? 대리점에도 다 배포되니까요.
그러면 안 되지.
<laughs> 그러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사가져가야 돼.
대리점, 음, 여기 옆면에 대리점, 여긴지 여긴지 올려드릴 거니까 대리점에 가셔서 어, 같이 원 플러스 원, 예, 소진시까지랍니다.
그리고 되게 느낌이 좋아가지고 셔츠가 제 약간 저한테 맞춤형으로 나오는 셔츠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음, 음, 맞아.
기본템이니까 쟁여놓고 입으세요. 쟁여놓고 이럴 때 그냥 쟁여놓고 입으세요.
친구분들, 아니, 그러니까 나는 정말 색깔 하나밖에, 그러니까 검정만 입으시는 분들 있거든요.
음.
그런 분들은 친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조인 하셔가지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바지랑 입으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이제 색깔이 톤 있는 거라도 검정 바지는 다 있으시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자, 심플하게.
네. 네.
예, 요거는 액세서리 제가 한 거예요. 예, 요거는 추가 구매 하셔야 되는 거고, 이렇게 입으시면 괜찮겠습니다.
예.